나의 첫 번째 회사 생활은 미국 인턴이었다. 그 당시에 인턴 후반부로 갈수록 회사 생활도 미국 생활도 힘들었는데 나는 그때 회사 생활이 힘들었던 이유가 미국이라는 특수한 환경에 있어서 힘든 것이라 생각했다. 우선 영어를 못하는 상황에 미국에 왔는데 많은 업무를 영어로 진행해야 했던 점, 거기에 한국에서 운전을 한 번도 제대로 해본 적도 없었는데 집은 또 멀리 구해서 매일같이 왕복 두 시간 거리를 운전해서 통근해야 했던 점, 내려놓지 못했던 자기개발에 대한 욕심, 매일 보는 동료와의 불화, 삼 개월에 한 번씩 바뀌던 상사 문제 등 크고 작은 문제들 때문에 내 미국 인턴 생활이 힘들다고만 믿고 있었다. 그래서 한국에 돌아가서 나중에 취업을 한다면 솔직히 이렇게까지 힘들진 않을 거라 생각했다. 왜냐면 미국에서 내가 힘들어했던 부분 중에 하나로 향수병 문제가 있었는데 한국에선 가족과 친구들이 모두 내 근처에 있고 원하면 아무 때나 만날 수 있으니 그런 문제는 결코 없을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었다. 가족과 친구들을 언제든 만날 수 있고 어떤 한국 음식이든 바로 다 먹을 수 있고 또 못하는 영어로 전화 받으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도 되고 무엇보다 직장 근처에 집을 얻으면 왕복 두 시간씩 통근할 일도 없을 것이고 어떤 문제가 되었든 나는 미국에서 이미 최악의 상황을 겪어보았으니 그 정도로 나를 힘들게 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 판단을 내렸던 것이다. 그나마 다행이었던 점은 일 년 계약이 정해져 있어서 일 년 후엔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점이었다. 나의 첫 번째 회사 유통기한 일 년은 그렇게 버티다 끝이 났다. 그러나 내 생각은 완전히 틀렸다. 한국에선 모든 게 수월하고 직장에서 아무런 문제가 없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 한국에선 한국 나름대로 힘든 점이 존재했다. 육 개월이 넘는 취준 생활을 하다가 합격한 중소기업은 내게 너무나 감사한 공간이었고 처음 두세 달은 즐겁고 감사한 마음으로 회사를 다녔다. 직원이 스무 명밖에 없어서 확실히 지금까지 다녔던 회사와는 다르게 사람 냄새가 나는 회사였다. 회사 동료들과 점심시간에 편의점 내기도 하고 사무실 내에서 출장 뷔페를 불러 다같이 술 마시며 회식도 하고 또 누군가 생일일 땐 다같이 회의실에 모여 생일 축하 노래도 불러주는 등 가족 같은 분위기의 회사였다. 내가 들어온 지 사 개월차 되었을 때 한 이사님께서 인프로 지금 들어온 지 얼마나 됐지? 라고 물으셨을 때 사 개월 됐다고 하니까 깜짝 놀라시며 아니 난 인프로가 적응을 너무 잘해서 들어온 지 일 년은 된 줄 알았어 정말로 라고 하셨을 정도니 회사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재밌고 적응하기 무척 좋은 편이었다. 그러나 세 번째 직장인 마지막 직장으로 이직하기 전에 이 회사에서도 고민거리가 생기기 시작했다. 우선 일이 너무 재미없다는 것이었다. 그 회사는 엘시디와 디스플레이 등을 중국과 대만에서 수입해오는 회사였고 내가 맡은 직무는 해외 영업이었는데 기계 분야 자체가 나와 맞지 않았다. 뼛속까지 문과였던 나는 기계 쪽에는 일도 관심이 없었고 그저 서울 어딘가로 빨리 취업을 하고 싶어서 들어오게 되었던 회사였던지라 일이 재밌지가 않았다.
그렇게 두 번째 회사에서 오 개월 차가 되었을 때, 어느덧 일 년이라는 유통기한의 절반을 다가서고 있을 때 나는 우연한 계기로 세 번째 회사로 이직을 하게 되었다. 더 있었으면 일에도 흥미가 떨어지고 사람한테도 지쳐 나가 떨어졌을 텐데 뭔가 박수칠 때 떠나는 느낌이라 좋았다. 드디어 세 번째 회사이자 육 개월 전에 퇴사를 한 회사, 마지막으로 재직했던 가구 회사이다. 내가 처음부터 인테리어 가구 쪽에 관심이 많았는지는 모르겠으나 어쩌다 운명의 장난처럼 이 회사에 오게 되었다. 이 회사에 이직하게 되어서 처음엔 너무 감사했다. 이게 이직에 성공하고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에 올렸던 글인데 그래서도 알 수 있다시피 힘들었던 취준생활이 이 회사를 오려고 있었나 싶었을 정도로 저 당시에 이직 성공했던 기억을 떠올리면 여전히 짜릿하다. 그렇게 정말 겨우겨우 이직에 성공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 회사에서 오래 있을 계획이었다. 어차피 오래 있을 거니까 이 년짜리 청년 내일 채용 공제도 신청해서 자발적으로 나를 회사에 묶어두려고 했다. 내가 하던 일은 인테리어 도면을 보고 일반 주방 가구 견적을 뽑는 일이었는데 다행히도 지금까지 다녔던 세 개의 회사 중에서 내 적성엔 제일 잘 맞았다. 원래 깔끔하고 예쁜 인테리어 사진을 보면 기분이 좋았고 내 집 꾸미기에도 나름 진심인 편이라 매일같이 값비싸고 좋은 현장들 사진을 보며 나도 언젠가는 저런 집에 산다는 꿈을 갖고 일하기에 딱이었다. 그러나 이곳을 퇴사하려고 마음먹은 것 중에 가장 큰 두 가지가 있었다. 첫 번째는 견적을 내는데 책임감이 너무 막중했다는 것. 두 번째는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부장님의 히스테리. 이렇게 두 가지였다. 첫 번째 이유는 내가 들어간 지 이제 겨우 일 년이 조금 넘은 사원인데 나에게 너무 큰 현장들을 주셨다는 것이다. 견적을 뽑다 보면 어떤 현장은 도면도 깔끔하고 규격화가 잘 돼 있어서 뽑기 쉬운 현장이 있다. 그런 반면에 어떤 현장은 전체적인 입면도 평면도만 있고 가구 도면이 따로 없는 곳도 더러 있다. 규격이 제대로 안 적혀 있거나 어떤 자재인지 또 어떤 액세서리를 쓰는지 등 너무 정보가 없어서 견적을 내기가 애매한 것이다. 그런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일 년차 사원인 내가 견적을 뽑기가 애매했던 현장들이 몇 개 있었는데 그게 수주가 되어서 문제가 된 적이 있다. 분명 나는 그 당시엔 있는 정보들로 최선을 다해서 견적을 낸 거였는데 자재가 내가 낸 견적이랑 달라져서 무려 일억이 날라가고 액세서리 가격도 내가 견적을 냈을 때보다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가격 상승해서 또 몇천만 원이 날라가고 그런 식으로 몇억 단위의 금액이 내 손가락 끝에 실수 하나로 휙휙 날아가는 걸 몇 번씩 경험하니 낼 때마다 식은땀이 절로 나올 때가 많았고 내 능력에 비해 책임감이 너무 막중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제일 마지막엔 이백 몇 억짜리 견적을 낸 적이 있는데 견적을 내면서도 스스로 이게 맞나? 라는 의구심이 왕창 들었다.
두 번째는 부장님의 히스테리였다. 지난 영상에서도 사진을 첨부했지만 부장님의 히스테리가 갈수록 심해졌다는 것이다. 원래도 가끔씩 짜증을 부리고 우리에게 화를 내곤 했지만 최근 삼 개월 사이에 빈도와 지수가 너무 심해졌다. 그런 부장님의 히스테리로부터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시시때때로 명상하고 내면화의 치유 명상을 통해서 상처받은 내 영혼을 아무리 치유해도 월요일 아침부터 회의 들어가서 왕창 깨지고 나오면 내가 지켜온 모든 것들이 다 원점으로 돌아왔다. 어느 순간부터 내 영혼이 점점 잠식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더 이상은 그런 히스테리를 참고만 있을 수는 없어서 이럴 거면 내가 떠나야겠다고 마음먹게 되었다. 얼마나 심했으면 일하면서 이어폰을 끼고 명상 들으며 일을 했을지. 그렇게 세 번째 회사도 일 년 차쯤 되니 조금씩 유통기한이 임박해가고 있다는 게 느껴졌다. 세 번의 회사 경험을 통해 어떤 회사든 내 회사 생활의 유통기한은 최대 일 년인 걸로 결론이 났다. 내가 아주 만약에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세계적인 기업에 들어갔으면 뭐가 달랐을까? 아니, 내가 이 세상 어떤 기업에 들어가도 결국에는 일 년 안으로 회사 생활에 지치고 단점만을 찾다가 결국 퇴사하지 않았을까? 라고 스스로 고민에 대한 잠정적 결론을 내리게 되었다. 그리고 실제로 세 번째 회사에서 처음 퇴사를 결심했을 때 우연한 계기로 마케팅팀으로 보직 전환을 하게 되었는데 그곳에서도 결국 일 년을 못 버티고 나온 것을 보면 나는 정말 회사라는 곳과 맞지 않는 사람이구나를 다시 한번 깨달았다. 앞으로 난 뭐해 먹고 살아야 할까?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나요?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